니까 그러니까. 도쿄 유람선 장어 아 배에도 있나 보네 배에도 아우 바람 소리 배에도 이네 아주 배도 올라탔네 감염자들이 좀비들이 한 데가 없구만. 어? 다 죽자? 죽으면 되지 뭐 바다의 위에는 좀비들이 없을 거아니야배 위에만 있지 어, 그러겠지 챕터 3 챕터 4까지 있나? 왜일걸이게끝이 거야? All m i 네 e r e o o a r 저쪽도 있네. Not possible. Looks like somebody got through. 분위기가 되게 무서운데 오, 씨깜짝이야소었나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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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Please stay in your room. v 아와이소와 뭐 이런... 뭐야 형 뭐... 뒤에 뭐야 어, 깜짝이야 오와 여기 개많아 씨오 어, 군인 아저씨도 준비됐어 어? 부착형 뭐 어, 폭탄 획득 와 부착형 획득했어 고위력, We've been directed to the cargo deck. Thank you. We've got it from here. c do you read me? We read you. We are seeing infected. A lot of them. We don't know how the infection entered the ship, but we must get it under control. Where do you need us? Coming from the cargo deck. Try to get it off. On our way. Come on, call the elevator. 엘리베이터? 공덕하는 엘리베이터가? 아, 엘리베이터 안에 있을 것 같아, 는지. 아, 역시 내 네. 말이 맞았어. 안돼. 죽어 <laughs> 아직 밖에 있잖아, 미친놈아. 지금 밖에 그냥 서 있는데. 엘리베이터 에이. 움직이는 척 하고 있어. 여기 카버미 게머미, go, go. 어 여기 문 여는 데 있다 접착형 그거로. <laughs> 어디 다 접착형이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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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여 아이고, 아, 뭐야. 클레이머로잡했어 Breaching charge, counting down. t o s 정확히 나 들고 있어. 여기도 총들이 있네. Show time. Show time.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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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었어 그냥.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 상자 있다. 일 상자 있어. 일 리볼버 있다. 리볼버. 와 군인 아저씨들 다 죽었어.

돌. 아, 아, 어 계속 쳐 먹고 있어. 어이씨. 콘트가 살려어 이거 상호작용해야 되는데. 아나 살려줘. 혼석에 물렸어. 운이 다칠 때까지 버티래. 스크림어 스크림어 내가 죽였어. 나도 아, 현 총알이 없는데. 큰일났네 아, 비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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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껴. 비껴, 비껴. 총알이 없어 나. 총알 저기 있잖아. 어디 있어? 어, 뻥뻥 뻥뻥 뻥뻥. 총알 어디 있다 는 거야? 요방 안에 있지 않아? 여기? 여기 있네. 내가 눌렀어. 채우고 뭐야 뭐야 뭐야. 어깨트 챙기고 나도 와도 없어 없어. 오, 씨, 아호장은다 뭐. 했어? 어, 다했는데 문이 닫히기까지 버티래.

아니, 저런 애들이 왜 계획까지 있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가 없어. 아니야! 아 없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어 아니야! 아니야! 아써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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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아야 아니야! 아니야! 아

왜 이러다 내야 내려가라는 거야? 내려가라는 거야? 어. 이러내려가는 거야? 왜이내려가는거내려가라야왜러라 내려가라는 거니까 여기 내려가는게 맞나 봐. 난이내려는내려가는 왜 여기 나 혼자야? 여기 와. 나 여기 왔어 벌써. 설 음, 아이템 있을 것 같은데 씨. 난막 가고 있어. 아나 혼자야 무서워. 흥. 아 똥뚱이도 멍뚱이. 있어. 혼자 무섭게 거기 있으라고. 뭐예요? 그 아래로 가는 거? 뭐 입는겨? 어, 나 벌써 이렇게 끝까지 다 왔어. 무려다 나불 분이... 만나면 입는겨 그냥. 군인 아저씨랑 다 왔지 야, 내니. 야, 야. 아 여기 이제 야. 또 설치하는데요. 설치. 설치해야 돼 또. 개투들 막고 있어요. <laughs> 아, 이거, <거면> 럴면혼자 해! <laughs> 아 그니까 왜, 아, 이상한데 뭐, 갔어, 어 혼자 I 잖아양아치 빨리 와 빨리. 혼자 이상한데 갔어. a t 자가 몰려온데. 또 설치할 거뭐 없나? h e a 밑에를 불러 드려. 야지 설치할 Voltage grid is humming. 거. 얘짐뱉는 애도 있어. 잡았네. 설치할 거다 끝났나? 네, 그래, 총들려고네중화이 있어? 중화기는 음. 없어 안 보여. 어 뭐야 아이씨아 군인 아니 군인, 군인 아저씨잖아. 저기전기탑 있다 이게 전기탑아또 음. 있다 설치하는 거. 그 클레이머 설치. 어 아예 설치하는 게 아니다. 아아럭커다럭커럭커럭커 <laughs> 럭크, 아씨 깜짝이야 씨. 어씨 <laughs> 깜짝. 여기 중화기 그거있어 대물저격총 어나가지로 간다 이제 구축할 거다한거 같은데? 빨리 나 이거 어, 한다 저. 박성기 아니 저오른쪽 어. 여기요 어. 어. 오른쪽 위에 여기 여기? 여기여기여기 여기, 여기. 어 거기 오케이 시작해 간다 확성기 든다 확성기 이쪽으로도 애들 올라올 것 같아. <목소리> 오 저기 떨어지는 거 보소. 뭐야? 오이 뭐야 깜짝이야 방금 씨오 깜짝이야 씨 <laughs> 아이 퐁퐁이 <뿡뿡이>. 야아씨 <laughs> 어, 여기도 있어 와 아. 얘네가 아 이상한 데서 막 올라와 여기 뒤에서도 올라오네 여기도 앞에, 와 앞에서만 오는 줄알았더니아 스크리머다 죽어 얘디야내 네, 죽였어 중셜 봤다. 정다 근데 군인 죽켜야 돼. 뒤쪽뒤쪽뒤쪽 e 시슈 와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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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 뒤진다. 어, 아, 뒤졌어. 살려줘. 아유. 살려줘. 가고 있어. 와 이거 막 바다 위에서 야니 네 뒤에 니네 뒤에 니네 뒤에. 와 점프해서 때리네 미친. <놀람> 오불불불불불 불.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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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불불불불어씨다 치료 침 뱉는 애다 나 총알이 없어 오 불불불불불불불 우아아 나쁜 놈들아 <Genesis glove> 우아나 놈들아 총알 어딨어, 총알. 어, 나 총알 어딘지 모르겠네. 나 어, 총알 없는데. 큰일 다 그냥 붙여놨는데가 어딘지 모르겠어. 아, 여기 아래 있다, 여기 아래. 안 돼, 군인 아저씨 지켜야 돼. 아, 변했어. 어우, 씨, 깜짝이야. Oh, fucking shot! I'm reloading! Delta units reporting! We brought whatever equipment we could find! Get set for an attack on the boss! We're expecting a lot more! 거리다 불. 아, 여기도 올라갈 수 있어? 뭐 뛰어 올라가? 튀들어불불불 불. 군이 불, 불, 불. 또 죽었어. t o o many. 앞에서 아, 버리지 마. 네, 와. 네. 와, 옆에 옥상. 그 떨어진다 쟤네 어우씨, 깜짝이야, 와, 때려준다. 헬기가 때려준다. 오씨. 와, 헬기가 때려준다. 어우씨. 와, 총난어어 전기톱이야 아, 총알 없다 야 이제 전기톱으로 싸워 아씨 안되겠어 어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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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당세요바아보려바라보려 휘리스트! 휘리스아 누구야 아니 n a m e n t a l s u m m 아 씨. n a 아 씨. 아아 d r o p t e a 아 짜증나 진짜 와 얘네 둘다 죽었어. 안돼. 어머나 대나 살릴게. 아, 피 없는데? 나 살릴 때 어머 하고 있어 일단. 나 죽어. 나, 죽... 나 감염 제거 해야 돼. 어. 야나피 어, 없는데? 못겠다, 못겠다. 게나나 어, 어, 나 지금 나도 피채워야 되는데 지금 피채체고 있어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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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헬기 네. 어디 갔어 오씨 됐다 no 어이 다 죽었어 오 준비됐다 얘네 아씨 아, 허이 조금... 다 준비됐어 어이 어 우리 편이었대 얘네 다 준비됐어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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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버렸어 와 깼어 깼어 헐 우리 편 이제 다 준비돼가지고 내가 죽였어. <웃음> <웃음> 뭐야, 내가 다 죽였네 얘 여기네. <laughs> 와, <승리>. 끝난 건가? <laughs> 끝났나?